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사시라는 것은 두 눈이 정면을 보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한 눈이 정면을 보는데 한 눈은 정면을 보지 않고 다른 데를 보고 있는 게 사시입니다. 그러니까 두 눈의 시선 방향이 서로 맞지가 않는 거죠. 사시가 있으면 크게 두 가지 문제 생길 수 있는데요. 한 가지는 기능적인 문제, 다른 한 가지는 외관상 미용적인 문제입니다. 쉽게 생각하면은 한쪽 눈은 우리가 물체를 보고 있는데 다른 쪽 눈은 이제 딴 데를 보고 있으면 이 눈은 쓰지 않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쓰지 않는 눈은 우리가 발달을 하지 않게 되니까 시력이 떨어지고 또한 두 눈을 같이 쓸 수 있게 되면 발생할 수 있는 입체시가 안 생기게 됩니다. 중요한 거는 아이들의 눈은 평생 발달하는 것이 아니라 한 만 8에서 10세까지만 발달하고 멈추기 때문에 어렸을 때 이런 질병을 적절히 치료하지 못하면은 그 안 좋은 눈의 시력이 평생 여든까지 가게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심리적으로는 아직 사시가 있으면은 이제 대인관계에 있어서 위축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린이에서는 우리가 이제 비행사나 아니면은 경찰 같은 특정 직업에 제한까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사시의 원인은 아직 대부분 밝혀지지 않은 것들이 많습니다. 다시 말해 특발성, 우리가 특별한 원인이 없이 발견하는 경우가 대다수인데요. 하지만 예를 들어 특정한 질환이 있거나 예를 들어 뇌신경이 마비되거나 아니면 어떠한 질환이 있을 때 더 잘 생긴다, 이런 것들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갑상선이 있을 때에는 눈의 근육이 두꺼워지면서 사시가 생기기도 하고요. 또한 다운 증후군이나 뇌수종 이런 뇌 문제가 있을 때에도 남들보다 사시가 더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사시를 집에서 부모님이 쉽게 진단하고 병원에 오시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통은 이제 애들이 피곤할 때나 아니면 밤에 이제 멍하니 있을 때 눈이 돌아 나가는 것을 보고서 엄마한테 데리고 오시는데요. 만약에 아이들이 고개를 항상 삐딱하게 기울이고 있거나 아니면 빛에 예민해서 자꾸 눈을 깜빡인다든지 아니면은 사물이 <laughs> 둘로 보인다고 하는 경우에 사시가 있는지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부모님은 자꾸 아이를 보다 보니까 그런 모습 자체가 때로는 익숙해지기 때문에 이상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때문에 안과 전문의의 정기적인 검사가 무엇보다 제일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시 치료는 크게 우리가 안경, 눈가림, 수술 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눈가림이나 안경은 이제 비수술적인 방법이죠. 하지만 이런 비수술적인 방법들은 모든 질환에서 효과적인 것은 아니고 그런 방법들이 통하는 질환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방법을 결정하는 것은 이제 안과 선생님과 상의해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간헐 외사시 같은 경우에는 가장 일반적으로 효과적인 치료는 수술인데요. 먼저 굴절 검사를 해서 근시, 난시, 원시가 있으면은 안경을 처방하게 되고요. 그리고 양쪽에 시력 차이가 있으면은 보통 눈가림이나 안경 처방을 통해서 시력이 양쪽이 같도록 만들어준 다음에 양쪽의 시력이 같아지면 그때 가서 우리가 수술을 결정하게 되죠. 물론 의사가 수술을 권할 때는 다른 아까 말씀드린 안경이나 눈가림 같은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안 되기 때문에 수술을 말씀하신 거고요. 그리고 수술이라고 해도 이게 안과에서는 비교적 기본적이고 안전한 수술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